고생을 해도 일을 하니까 돈이 들어와서 행복하다. 많이는 아니라도 돈이 들어오니까 하고 싶은 것도 할 수가 있고 사고 싶은 것도 살 수가 있다. 돈이 없어서 가스비가 한두 달 밀릴 때에 비하면은 지금은 천국이나 다름이 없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거는 좋아하는데 돈이 없어서 싸구려 신발을 신고 살았는데 돈이 들어와서 큰맘 먹고 좋은 신발을 하나 오래 신으려고 구매를 했다. 이만 원짜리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다가 열 배나 비싼 신발을 구매를 했다. 신발도 구매하고 돈이 있는 김에 전기자전거도 하나 구매를 했다. 전기자전거는 예전부터 하나 사야지 하고 생각했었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다가 일을 하게 되면서 월급을 받아서 바로 구매를 했다. 걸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도 무릎과 허리가 많이 아파서 건강을 생각해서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기로 했다. 자전거를 탄다고 해도 세네 시간은 돌아다닐 거라서 일반 자전거를 대신해서 힘들이지 않고도 멀리 돌아다닐 수 있는 전기자전거를 하나 구매를 했다. 전기자전거랑 신발을 구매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밖에 나들이를 나왔는데 현충일이라서 골목마다 태극기가 휘날렸다. 현충일만큼 중요한 날은 잊지 말고 꼭 국기를 게양하도록 하자. 날씨도 좋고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돌다 보니 공원을 발견해서 일광욕도 할 겸 쉬어도 갈 겸 잠시 의자에 앉아서 휴식을 취했다. 일을 하는 것은 좋은데 이 일을 평생 할 수도 없고 계약직이라서 일 년이 지나면은 새로운 일을 구해야 하는데 내가 원하는 일을 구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된다. 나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 것이 너무나도 좋은데 매일 같은 일만 반복하면서 살게 될까봐 걱정이 된다. 돈을 많이 못 벌더라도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다. 아직은 젊어도 시간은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시간이 있고 여유가 있을 때 노력을 해서 미래에는 원하는 일을 꼭 하고 싶다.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하다가 다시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녔는데 기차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서 주변을 살펴보니 철도가 있었다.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당장 기차를 타고 여행을 떠나고 싶다. 가능하면 부산에 가고 싶다.
지금 당장 부산에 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도 전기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는 것도 힘들이지 않고 멀리 가서 다양한 풍경을 볼 수가 있어서 좋다. 전기자전거가 없었다면 이곳에 벽화가 있는 줄도 몰랐을 것이다. 집을 나올 때 하중도에 가서 먹으려고 챙겨온 커피와 빵이 있었는데 정신없이 돌아다니다 보니 배고프고 피로도 몰려와서 그냥 아무 계단에나 앉아서 모두 먹어치워버렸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중도고 뭐고 배고프니까 경치고 분위기고 모든 걸 떠나서 먹는 것부터 찾게 됐다. 전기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돌아다니고 난 다음에 돈이 생겼으니까 한 달 동안 먹을 음식과 과자를 구매하기로 했다. 돈이 없어서 매일 집에 갈 때 홈플러스에 들러서 눈으로만 구경을 했는데 이제는 구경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들과 먹고 싶은 것들을 구매할 수 있게 됐다. 행복하기 그지없다. 먹을거리를 미리 사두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사기로 했었는데 필요할 때마다 사러 가서도 계속해서 다른 것들을 구매해서 과소비를 하게 됐다. 그래서 월급을 받으면은 한 번에 한 달치를 모두 구매하는 게 필요할 때마다 홈플러스에 들러서 이것저것 구매하는 것보다 돈을 더 아낄 수가 있었다. 홈플러스에서 먹을 것도 사고 그동안 꼭 바꿔야겠다고 생각했던 세면대 꼭지도 바꿨다. 얼마나 오래 사용했는지 물을 틀 때마다 물이 사방팔방으로 튀겨나갔었는데 수도꼭지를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도 돈이 없다 보니까 바꾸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미뤄왔는데 드디어 바꾸어버렸다. 훨씬 깨끗하고 물도 사방팔방으로 튀지 않아서 아주 만족스럽다. 사람이 이래서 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든다. 너무나도 간단하고 우리 삶에 필요한 것도 돈이 없으면은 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한 바퀴 돌고 왔으니 저녁은 맛있는 걸로 먹기로 했다. 일단 냄비에 물을 받고 전에 구매한 족발을 같이 넣어줬다. 오늘의 저녁은 족발과 야채를 넣고 국처럼 끓여 먹기로 했다. 어차피 내가 먹는 거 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기로 했다.
물을 넣고 물이 끓을 동안 빨래를 정리하기로 했다. 세탁기 소리가 너무 커서 내가 집에 있을 때는 세탁기를 돌리지 않고 외출할 때만 세탁기를 돌려놓고 돌아와서 빨래가 끝난 옷들을 정리하곤 한다. 월급이 들어왔으니까 이번 달에는 세면대를 바꾸고 다음 달에는 세탁기에 소음을 나지 않도록 수리하기로 했다. 빨래를 다 하고 나니 냄비에 물이 끓기 시작해서 야채도 넣기로 했다. 홈플러스를 가니 운이 좋게도 전골용 채소를 반값에 할인하고 있어서 맛있는 족발 전골을 해먹으려고 바로 구매해왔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싱거울까봐 라면 스프도 조금 넣어줬다. 어차피 한번 먹는 거 맛있게 먹는 게 좋으니까 말이다. 야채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너무 좋다. 야채를 넣고 전골이 마무리될 동안 부엌 정리도 하기로 했다. 마찬가지로 돈이 없어서 구매하지 못했던 선반을 구매해왔다. 물건이 한 곳에 몰려있다 보니 정리할 수 있는 선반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돈이 있으니까 머뭇거릴 필요 없이 바로 가서 구매해왔다. 선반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니까 훨씬 부엌이 깔끔해졌다. 빨래도 모두 정리를 하고 부엌도 모두 정리를 하고 저녁도 완성이 됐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서인지 너무나도 더워서 에어컨을 켰다. 저녁밥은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면서 먹기로 했다. 캐나다 드라이는 내가 캐나다에 있을 때 너무나도 좋아하던 음료수였는데 한국에서 파는 곳이 없어서 마시지를 못하고 있다가 백화점에 놀러를 갔는데 캐나다 드라이를 팔고 있어서 바로 구매해왔다.
내가 원하는 것들도 많이 사고 필요한 것들도 많이 사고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면서 맛있는 밥을 먹을 수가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다. 모든 게 돈을 벌기 전에는 꿈이었던 이야기들인데 돈이 생기니까 모두 즐길 수 있게 됐다. 오늘의 할 것을 모두 다 하고 난 다음에 유튜브 편집을 조금 하기로 했다. 돈이 들어오니까 여유가 생겨서인지 유튜브에 구독자가 늘지 않아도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 됐다. 일 년 계약직이라도 이렇게 인생에 큰 도움이 된다.